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8기 제20차 정치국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8기 제20차 정치국 회의가 5월 24일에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회의에 참석하셨습니다. 회의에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인 조용원 동지, 최룡해 동지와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 후보위원들이 참가했습니다. 회의에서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8기 제10차 전원회의 소집에 관한 문제를 토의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회의를 사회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의가 결정한 올해 국가사업 방향과 제반 과업들의 성과적 집행을 위하여 상반년도 사업의 실태를 중간 총화하며 일련의 중요 문제들을 토의 결정하기 위하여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10차 전원회의를 소집할 필요성에 대하여 언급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10차 전원회의에 상정할 주요 의정들을 개괄하시고 정치국 결정서 초안을 제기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은 6월 하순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10차 전원회의를 소집할 때 대한 결정서를 전원 찬성으로 채택했습니다. 정치국은 당 및 국가사업에서 나서는 기타 중요 문제들도 토의하였으며 최근 조성되고 있는 군사정세에 관한 조선인민군 총참모부의 종합적인 보고를 청취했습니다. 정치국 회의에서는 국가의 주권과 안전 이익을 믿음직하게 수호하기 위한 공화국 무력에 당면한 군사활동 과업이 제시되고 그를 책임적으로 수행할 때 대한 지적이 있었습니다.